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아, 네, 아, 오늘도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그죠? 야, 세상에 이렇게 감사할 수가 있나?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오셨지? 자, 지금부터 저희가 이제 만두 만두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근데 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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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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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만두 만두 만두. 근데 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계시대요. 만두 만두 만두. 뭐 편하신 대로 하세요. 그죠? 네, 한 개 한 개 중요한 거니까, 그죠?
아, 뭐, 뭐, 뭐 만두, 만두, 만두 해도 돼요.
아, 맞아요, 맞아요. 뭐, 뭐가 정답인 건 없어요.
네.
이렇게 하...
만두, 만두, 만두 해도 돼요. 만두, 만두, 만두 해도 돼요.
<laughs> 네, 좋아요. 아, 뭐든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가 흔들어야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이렇게. 네, 이렇게 반짝반짝 흔들어. 아, 감사해요, 감사해요. 근데 혹시 만약에 카메라가 좀 무거우신 분들은 손목 아프니까 안 하셔도 돼요. 하실 분들만 하시고 편하신 대로. 정말 자유예요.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자유! 예! 자유! 자유! Freedom! 우후! <laughs> 네, 자유롭게 즐겨주세요. 네, 그럼 가볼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디스
No, Italian, ravioli, yeah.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자, 지금부터 만두 만두를 해본 시간 가질 거예요. 아는 분들은 자유를 찍어주시면 감사할게요. 자, 갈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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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예. 자, 한 번 더. 이 춤도 흔들어라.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 고음 샤우팅 너무 좋다.
아, 좋다. 다 같이
일어서지 마. 자, 이승현.
뭐해, 뭐해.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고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와 놈과 천사
어서 뛰어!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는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너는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아, 그래도 체력이 좀 길러진 것 같긴 한데 원래 이만큼도 못했는데 아, 역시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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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되겠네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넌 원래 체력 끝내줬어.
그래서 마지막은 너무 힘들다, 그죠? 아, 내가 미쳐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아, 하지만 너무 힘들지만 너무 행복했어요.
그랬어요! 아, 나도요!
아, 좋았다.
이제 그거 해야 돼요.
야, 가요. 오케이.
자,
아, 혹시 이거 알아?
알지 알지 가요. 뭐요?
사동작까지?
예?
아, 안 가르쳐줬어.
뭐라고요?
사동작.
몰라?
사동작이요?
아,
One 동작, two 동작 알아?
예? <laughs> 투동작이요?
One 동작은 기억나지?
아, 그거 당연히 맨날 했었는데요.
One, one, one 동작, two 동작이 생겼어.
네, 원동작? 네.
투동작.
네?
Two 동작.
Two요?
One이니까 two가 있을 수 있잖아.
아, one, two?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
하세요.
잠깐만, 배워야 돼, 너.
아, 그러니까 어.
아, 배워요?
어, 어.
자, 봐봐.
네.
시,
배움의 길은 끝이 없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시작. 원 동작, 투 동작, 어, two.
One 동작, two 동, 아, 마음대로 이렇게 해도 돼. 어? One 동작, two 동작, three 동작은 사분의 삼 바퀴만 도는 거야.
Three, three. 예?
사분의 삼 바퀴만 도는 게 three 동작이야.
Three?
어.
사, 삼, 사분의 삼만 돌아, three?
어, 사분의 그러니까
자, two를 앞으로 가서 여기서 사분의 삼만 돌면 여기잖아.
아, 네.
어, 어.
오케이?
야, 이리로 도는 거 아니야?
아, 네, 그럼.
일로 돌았지?
어, 그랬다? 어, 알았다. <laughs> 이렇게 돌았어?
응.
진짜? 알았어. 그래.
삼.
어, 이게 삼 동작. 그리고 사 동작은 한글로 해야 돼. 왜냐면은 사랑을 하거든.
사랑해. 네가 시작한 거야.
예?
다 너, 다, 다 너 때문이야.
네가, 네가. 네가 시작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약간 뭐 그런 거예요, 혹시? 에이, 둘이 짰죠, 나
어.
아니야, 진짜.
둘.
아니, 진짜 했어, 저번에.
둘이 짰지, 짰지? 나 놀리려고.
아니, 아니 뭐 짰다면 짰지. 짰다면 짠 거지.
어, 짰지? 여기서 짰어.
어, 저번 시간, 저번 시간이래.
너 수업 들어왔어?
<laughs>
근데 이 궁금한 거 있어요.
이 형 바로 무슨?
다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래요?
그럼.
어, 다 해.
오케이.
어.
음.
어, 아니요, 해.
그 네가 오늘 오 만들면 돼 여기서.
오, 오. 아, 잠깐, 이거 아, 먼저 배운, 배운 걸 해봐야지.
아니 그런 거 없어.
약간
자, 없어, 그런
오까지.
그런 거네. 약간 시장에 가면 그런 거 같지, 그죠?
거 없어. 어, 그렇지, 그렇지.
다 이어지는 거죠?
어, 어, 어.
다음번에 가면 또 막, 뭐, 뭐, six, seven, eight 달라 그러죠?
어, 오, 오, 아, 어, two,
자, one, two, 아,
Three,
three, 사,
three, 사. 오케이.
사.
됐어요?
오, 오 하래.
정리됐어요?
사, 오.
오는 오는 뭐 할 거야?
오요?
어.
오.
성의 없이 만들 거야?
네?
네가 소원인데.
근데, 근데 연기를 열심히 하면 다 불가능하고.
아! 오케이, 오!
어,
어.
오! 다 마이크 이쪽 오셨으니까.
어,
아, 여기, 여기 손이네. 아, 이 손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어,
아, 이렇게 해도 돼. 사.
사.
어.
오. 이거 뭐냐고, 의미가 뭐야?
그러면 이건 의미가 뭔데요? 이게 two인데. Two! 오! 손가락 오.
그러면 연기를 열심히 해야 돼.
아, 그럼 이렇게 오, 오.
어, 어.
이렇게 해요. 오. 어, 이런 것도 이게 나쁘, 이것도 나쁘지 않지. 네.
그러면 잠깐만. One, two, three, 사,
난 오 이거 할 거야.
오.
사. 야, 이거 왼손으로 해.
네, 왼손으로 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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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목소리도 약간 오 이렇게 해야 돼.
오. 오.
한번 더 해보자. 시작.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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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two, three, 사.
three, 사.
오. 근데 이거 다 하는 거 맞죠?
어, 다 하는 거야.
진짜 하는 거야, 그죠?
그럼.
아, 했어, 우리. 저희 했죠?
아, 아, 나 생각해.
그래, 했으니까.
그럼, 그럼, 그럼.
선생님 믿을게요. 네.
어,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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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이제
이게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네.
자, 여기서, 마지막 여기서.
연습하자. 진짜 하자. 진짜 하자.
자, 리허설 시작.
자, 잠깐, 타임, 타임, 타임. 리허설이라고?
어?
어, 리허설이야?
어, 왜?
알았어, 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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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할 줄 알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One, two, three, four, 오.
One, two, three, 사. 아우, 씨.
왜요?
리허설 때 이런 거 그냥 할라 했어.
다시 리허설 시작.
뭐, 네. 어, 시작.
어,
네.
One,
one,
One, two,
two, three.
two, three, 사, 오.
오. 점프. 가요?
안녕히 계세요.
이제 진짜 하는 거야, 이제.
아, 그래요?
진짜 하는 거야.
아, 이거 때려 못 살아요.
이럴 때 때려보지 언제 때리겠어.
아, 아, 너무 좋아요.
자, 가자!
자, 자, 자.
갈게요. 진짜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빨리 퇴근하셔. 네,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작! One,
One,
Two, three,
two, three, 사, 오.
사.
오, 점프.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오, <laughs> 감사합니다.